네, 반갑습니다. 중장기 종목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전선입니다. 대한전선 오늘 지수가 하락했는데도 뭐 많이 빠지지 않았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위아래로 흔들긴 하고 있어요. 지금 위아래로 흔들지만 여기에서 주가는 계속 유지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유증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뭐 주가 하락시켜봐야 의미가 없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뭐 여기서 올라가봐야도 의미가 없을 거예요. 근데 뭐 여기서 세력들이 뭐 유중 물량 먹으려고 여기서 위로 올려놓고서는 다시 밑으로 내린 다음에 거기서 막 점상 날릴 가능성은 있는데, 그거는 뭐 가능성이기 때문에 극히 드문 가능성이에요. 그러지 않을 거라고 보고, 일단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투자자도 나쁘지 않아요. 지금 개인 그리고 기관에서 계속 꾸준하게 샀다 팔았다 하고 있는데 사들이고 있어요. 기관에서도. 그리고 투신에서도 계속 보유 물량이 엄청나게 많다. 금융투자에서 계속 들어오고 있다. 자, 전 그렇게 판단이 되고요. 삼 호에서 오늘 조금 세게 털었네요. 조금 세게 털었는데 그 물량을 전체적으로 개인들이랑 그다음에 금융투자에서 다 받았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래서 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개인이 꾸준하게 지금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주가는 많이 빠지지 않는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기사, 별다른 기사 없어요. 별다른 기사 없어가지고 이 종목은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초록뱀 미디어입니다. 초록뱀 미디어 같은 경우는 자, 이백사십 선을 깼습니다. 깨가지고 다시 위로 올린 상황에서 다시 여기까지 좀 하락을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지금부터는 잡고 가셔도 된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어요. 더 밑으로 빠지진 않을 거라고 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외국인들에게 투자자 보실게요. 먼저 그럼 외국인들이 계속 사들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외국인들이 저점을 만들 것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빠질 만큼 빠졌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매수를 세게 음, 분할 관점으로 하세요. 분할 관점으로 조금 세게 들어가셔도 될 것 같긴 한데, 지금 저는 지금 시장 상황이 별로 좋지 않아서 뭐 그렇게 몰빵 매수하는 건 추천드리지 않아요. 근데 조금씩 조금 뭐 한 주, 두 주, 만 열 주, 뭐 스무 주 이렇게 살 거는 살 것보다는 백 주씩 그냥 모아가셔도 상관없, 없겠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돼요. 자, 일단은 외국인이 일단 들어와 있는 상황이에요. 개인만 물량을 털고 있네요. 기관에서 샀다 팔았다를 하고 있는 것 같고, 어, 전체적으로 기타 법인도 사들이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 기타 법인이 사들이고 있고 외국인이 조금 세게 물량이 들어온다는 거는 저점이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근데 조금 더 빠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분할 관점으로 접근하셔라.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사 보실게요. 기사 보시게 되면 뭐 호재성 기사를 터뜨렸네요. 자, 초록뱀미디어 자회사 스카이 이엔엠과 뭐 엘디스토리와 합병 뭐 이렇게 나오는데, 전체적으로 나쁜 기사 아니에요. 합병 뭐 한다. 그래서 소속 연예인을 칠십 명 뭐 확보를 했다. 뭐 이렇게 나오거든요. 어, 저는 호재성 기사 맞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어요. 뭐 빗썸도 엔에프티 대전 참전, 초록뱀 아이피 활용하나 뭐 이렇게 나오거든요.
저는 나쁘지 않다. 뭐 전체적으로 좋은 기사, 호재성 기사를 터뜨리고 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여기서 주가는 유지가 되면서 반등을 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종목 보실게요. 한화시스템입니다. 한화시스템 오늘도 좀 내려갔어요. 내려갔기 때문에 여기까지 빠질 수 있다고 저는 판단을 했고요. 만 오천 원 정도까지, 만 오천오백 원까지. 그러면은 만 오천 지금 구백오십 원이거든요. 그러면 만 오천오백 원까지는 열어두고선 접근하셔야 돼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시장이 무너지면서 기관이 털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빠져 하락을 했다. 저는 그렇게 판단하거든요. 결국엔 다시 기관에서는 다시 들어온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눌렸을 때 접근하셔도 되고, 뭐 지금 세게 들어간 다음에 뭐 일, 이 년 묵혀놓으실 거면은 그러셔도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 종목 나쁜 종목이 아니고요. 굉장히 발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종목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뭐 꾸준하게 계속 매수를 해가세요. 여러분들 이 종목 괜찮습니다. 자, 투자자 함께 보시게요. 투자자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사들였고요. 개인이 사들였습니다. 기관에서 조금 털었어요. 금융투자 기관, 투신 뭐 이렇게 다 털었는데, 자, 기타 법인에서 좀 털었습니다. 연기금에서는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는 모양을 그리고 있어요. 그러면 분명히 주가 하락의 원인은 제가 볼 때는 지수가 하락하고 있어서 주가는 하락하고 있다. 호재성 기사를 계속 터뜨렸거든요. 얘네가 천궁을 수출한다고 호재성 기사가 나오는데도 주가는 하락하고 있다. 그러면 조금 더 밑에서 밑에서 받아도 된다. 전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기사 보실게요. 자, 기사 보시게 되면 별다른 기사 없습니다. 천궁 계약 소식 뭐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고요. 뭐 똑같아요. 이 일 전, 일 일 전 기사랑 다 똑같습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한미반도체입니다. 한미반도체 눌렸습니다. 자, 눌릴 거라고 예상을 했고요. 분명히 여기 이 구간 안에, 이 구간 안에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까지는 빠지지 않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어요. 이 매물대 밑으로는 안 빠진다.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세력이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장, 장담 드릴 수는 없어요. 근데 저는 일단 최근에 지수가 눌렸을 때에도 밑에까지 안 빠졌거든요. 그리고 다시 여기서 반등을 쳤어요. 그러면 매물대, 이 매물대까지 위협하지 않겠다라는 세력의 의지가 있었다. 저는 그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다시 여기까지 빠졌을 때 여기 부분에서 매수를 조금씩 해나가셔라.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이 종목은 괜찮아요. 주가 지금 안 빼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흔들어 먹겠지만 저는 어느 정도 저점에서 계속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수익이 크게 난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어요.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투자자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털었습니다. 개인이 그 물량 받았고요. 기관 투신 금융투자에서 털었어요. 자, 일단은 기타 법인 조금씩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개인이랑 외국인이랑 계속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주가를 내리고 다시 올리고 내리고 다시 올리고 이런 패턴을 만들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 종목은 어느 정도 지지 라인에서 계속 지지를 받으면서 계속 흔들 가능성이 있어요. 흔들면서 갈 가능성. 그러니까 위로 올라갈 때 조금 매수하시고 밑으로 떨어질 때 그거보다 조금 더 많이 매수하시고 해서 평단가를 어느 정도 유지시켜 놓으면 저는 올라갈 때 계속 올라가지 않을까. 한번 이슈 걸어서 올라갈 때는 크게 올라가지 않을까. 저는 그 생각을 해봅니다.
자, 기사 보실게요. 기사 보시게 되면 호재성 기사가 떴습니다. 한미반도체 뭐 슈퍼사이클 타고 이 년 연속 최대 실적 뭐 이렇게 나오거든요. 뭐 실적이 좋다는 건 알고 있었고요. 일곱 시간 전에도 사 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해서 자, 백사십구 퍼센트 나왔네요. 뭐 영업이익이 계속 올라간다. 일곱 시간 전, 한 시간 전 계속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호재성 기사예요. 호재성 기사를 띄워놓고서는 지수가 무너지면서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눌릴 가능성이 있지만 저는 뭐 저점이라고 봐요. 이쯤이 이쯤이 저점이니까 자, 여기서 조금씩 조금씩 평단가 유지하시면서 매수를 하셔라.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종목은 카카오게임즈입니다. 카카오게임즈 보시게 되면 오늘도 조금 하락을 했습니다. 하락을 했고, 자, 위로 아래로 흔들고는 있지만 저는 조금 여기까지 열어두고 보셔야 된다. 육만 이천 원까지 열어두고 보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일단은 여기서 그냥 꾸준하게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육만 이천 원까지 물량 밑에서 받으면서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어요. 물량을 밑에서 받으면서 꾸준하게 조금씩 조금씩 분할 관점으로 매수를 하시면 다시 반등 칠 때 세게 먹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투자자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조금씩 사들였네요. 오늘 외국인이 이십만 주를 샀네요. 자, 그러면 어느 정도 외국인이 저점을 잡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몰라요. 외국인이 연달아서 얼마나 사들이고 있는지까지 보셔야 됩니다. 개인이 조금 털었고요. 기관에서 십사만 오천 주 정도 털었는데 개인, 기관이랑 개인이랑 턴 물량을 외국인이 받았다. 그 금융투자에서 좀 털고 투신에서는 조금 받았는데 의미가 없고, 전체적으로 다른 데서도 계속 털고 있기 때문에 주가는 조금씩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그 물량을 외국인이 밑에서 받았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하락을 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백사십 선 언저리에서 반등을 쳤으면 좋았을 텐데 반등을 못 치고선 빠졌어요. 그러면 여기까지는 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육만 이천 원 선. 근데 육만 이천 원까지는 안 내려갈 것 같긴 한데 뭐 일단 시장의 흐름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뭐 이렇게까지 빠질 가능성은 있다. 근데 여기에서부터 다시 반등을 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반등 칠 때 치더라도 일단 조금씩 조금씩 지금부터 물량을 조금씩 매수를 해가시는 방법을 추천드릴게요. 밑에서 물량을 받으시는 방법을. 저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물량을 조금씩 모아 가시면 수익이 날 때에는 크게 난다. 저는 그렇게 판단되거든요. 그래서 조금씩 길게 끌고 가는 장, 중장기적인 모멘텀으로 가서 좀 길게 끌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기사 보실게요. 기사 보시게 되면 뭐 이런저런 기사들이 뜨긴 떴는데 별다른 기사 아니에요. 별다른 기사 아니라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SK아이이테크놀로지입니다. 자, 이 종목 하락을 세게 했습니다. 오늘 자, 여기에서 위아래로 흔들면서 갈 거라고 예상했는데 하락을 조금 세게 했어요. 이런 식으로 지금 지수 하락하면서 자, 세게 하락을 했어요. 거의 이제 거의 마지노선까지 왔네요. 저점이 여기였거든요. 저점이 여기였는데 거의 저점까지 근처까지 빠졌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 다시 여기서 조금 더 빠지거나 아니면 여기서 바로 반등을 치고서는 올라갈 가능성은 있지만 이 매물대 소화하는 과정이 분명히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럼 천천히 매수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종목은 더, 더 하락할 가능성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분할 관점으로 조금씩 뭐 두 주, 한 주, 네 주 이런 식으로 돈 있을 때마다 조금씩 매수를 하세요. 그러면 결국에는 올라갑니다. 이 종목은 이차전지 걸려서 결국엔 올라가니까 일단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씩 분할 관점으로 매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외국인이 털었네요. 개인이 그 물량 받았고 기관 투신 계속 털고 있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기관이랑 투신 이런 데서 조금 들어와야 돼요. 좀 세게 들어와야지 어느 정도 지지하다 반등을 치거든요. 지금 외국인이 계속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는 건 평단가를 재조정하고 있는 상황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사모에서도 계속 팔고 있고요. 기타 법인 오늘 조금 들어왔는데 의미 없는 거래량 냈고요. 기타 외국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럼 전체적으로 지금 매수보다 매도가 훨씬 더 많아요. 그러면 주가의 방향성은 계속 빠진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지지라인에서 분명히 지지를 받을 건데 그 지지라인은 우리가 어느 정도 알 수가 없어요. 밑으로 지금 지지라인 다 깨고 내려갔어요. 그러면 여기까지, 여기까지 일단 보셔야 돼요. 십삼만 팔천 원, 십삼만 팔천 원 정도까지 보셔야 되는데 이 종목 몰빵하는 거 좋지 않다. 계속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조금씩 분할 관점으로 떨어질 때마다 사모으고 올라가도 사모으고 계속 이런 형식으로 끌고 가시면 좀 중장기적인 모멘텀으로 끌고 가세요. 그러면 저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올라갈 때 이렇게 직진으로 올라가요. 이슈 걸려서 올라가면 음, 그럴 가능성 있다. 그럼 여기에서 위아래로 흔들면서 우상향 패턴을 그리다가 직진으로 쭉 한번 올라간다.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기사 한번 기사 함께 보실게요. 기사를 쳐봤는데 다 뭐 엘지 엔솔 얘기만 계속 나오네요. 그래서 뭐 별 의미가 없다. 엘지 엔솔 뭐 역대 최고 뭐 계속 이렇게 나오니까 별 의미 없다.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엔솔 올라갈 때 같이 시장에 영향 받아가지고 올라갈 가능성은 있지만 저는 그 그것조차도 미지수다. 그러면 엔솔 영향 때문에 엔솔만 올라갈지 아니면 이 종목까지 같이 위로 상향으로 바뀔지는 그때 가봐야 알, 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거의 근데 엔솔이 올라가면 이차전지 모멘텀도 같이 올라가는 경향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 생각은 계속 꾸준하게 매수를 하시게 되면 올라갈 때 세게 먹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생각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